1번 정력. 가자. 고. 1번부터 고.
어, 나영이다.
3, 바로 3, 바로 3, 3, 6, 4까지 볼게요. 4까지. 마도는 저, 되나?
아, 저 찍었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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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천천히. 오케이, 뒤틀림 써줬다.
찔러 왜 글로 뜨냐?
감사합니다.
<laughs>
대뽕강타 뒤져라.
침묵. 오케이. 오른쪽으로 갈게요. 우리 오른쪽으로 볼게요. 1번부터. 이거 기지거 다 잡고 갈게요. 기지거 다 잡고 갈게요. 밑에 더 있거든요. 5번 쪽으로, 5번 쪽으로 오세요. 우리 3 볼 거예요.
이오디.
네. DP 나갈 수 있으면 좋아요.
공결,
네. 2, 3 볼 거예요. 우리 2, 3. 2번 올려요.
치유 연결,
네. 바로 3. 투 치우거든요, 이거. 3번 봐요, 우리 3번.
침복,
네, 3.
일단, 친구,
3 쪽으로, 3 쪽으로 몸 누우세요. 3 잡아뜨리고. 오케이, 4, 4, 4. 4.
4마차.
네, 4, 5 볼 거예요. 4, 5. 마도 1번. 1번으로 바꿀게요. 1, 2, 1, 2 볼 거예요. 1, 2, 2. 2, 5, 5.
도망간 거 보고. 오케이, 내 마비.
너 저거 쏴. 정영이랑 같이 써야지 된다.
애들 위에 있어요. 조금 많아요.
그러면은 만창타 해야 되겠네.
네, 위쪽으로, 위쪽으로.
뭐야, 뒤에.
예, 뒤에 1번.
이게 뭐야?
네.
낙지.
앞에 3번 있다. 3번 쪽으로 갈게요. 3, 4.
어, 남피.
네. 일단 이쪽 앞으로 오세요. 2, 3, 4 볼 거예요. 2번 쪽 고갈.
폭.
여기,
네. 우리 3 볼 거예요. 3.
골랐다, 다 골랐다.
네, 3, 3 고.
뒤에 마도, 내 마비.
네, 3.
그렇어.
3 올려요. 못 올렸다. 3 잡아뜨리고.
아, 거리 앉아.
아이고, 샷.
다시 1. 2번부터 볼게요.
저 떴어요?
2번부터 볼게요. 2번 멀다. 1번. 1, 아야, 4번으로 바꿀게요. 지금 4번. 4번 격포. 다시 1. 오케이. 다시 1. 1, 5 보시면 돼요. 5. 아, 이거 치유앱이 감으면은 뭐 상황 달라지나? 네.
맞아.
네. 1번부터 볼게요.
아이씨, 그냥 녹았어. 아,
안 돼!
부활 있어?
아니, 나 지금 위에서 구성 하나 딴.
몰랐죠?
미안해.
앞으로 오세요. 6번부터 1번부터 고, 1번부터 고.
일어났어, 일어났어.
1딸. 1, 5 볼 거예요. 1, 5.
아, 스턴 씨발.
5.
다 올렸어요. 다 올렸어요.
오케이.
Nice, nice.
아, 풀었다, 풀었다.
Nice. 1번, 1번. 1번 이거 뭐 밀어도 돼요. 그 수호 딸피. 약킥 딸. 오케이, 컷. 1번 봐주세요.
떠라 떴다.
1번.
1번 떴다.
네.
잘 가요.
네. 아무거나 치세요, 이제. 다시 1. 쭉 나갈게요. 아, 오케이. 이동, 이동.
어, 뭐야, 이거?
뒤에.
뒤에. 4, 6. 1번부터 go.
제 면제.
네. 3. 1, 3 볼게요. 1, 3. 1번부터 go. 1번 충이 없어요. 1번 올려요. 바로 3, 3, 3, 3, 3.
와.
잠깐만 돌고 계세요.
뛰어요, 뛰어요, 뛰어요. 아, 안 뜨네.
네.
대역.
3 다시 잡아드릴 거예요. 3 전보 들어갔다. 이거 2번으로 돌릴게요.
지옥의 파야.
2번.
공절, 공절. 풀었다, 풀으려고.
네, 2번. 2번. 오케이, 지금 3으로 돌리자. 지금 3. 오케이, 4, 4, 4. 4 간결, 4 간결.
태풍 강타 드세요.
네, 오케이, 3.
뛰어!
1번, 1번, 1번.
나, 영절, 영절.
1번. 1딸.
와.
오케이, 컷. 오케이, 6, 6, 6.
내가 소부.
6번 안 된다. 5번으로 바꾸자, 5번. 오케이, 한 마리. 위쪽으로 올라갈게요. 올라갈게요. 하트, 하트.
많다, 또 많다. 위에 많다.
네, 이거 바로 볼 거예요.
스킬 없어요.
네. 보자. 5번 쪽으로 갈 거예요. 우리 5번 쪽으로. 오케이, 6, 6, 6.
육폭박?
오케이, 나이스. 좀만 천천히. 충이 없어요. 아, 충이란다. 충에도 없고, 균도 없고.
냉톡 드세요. 냉각. 뒤져라.
뒤로 살짝만 뺄게요. 뒤로 살짝만 뺄게요.
어, 오케이, 오케이. 찍는다.
네, 상관없어요. 이거 마주고 올 거거든요. 1번부터 갈게요. Go! 1번부터 go. 1번 전보. 이거 공제 굴러간다, 우리. 바로 3으로 돌릴게요. 3으로 돌릴게요. 3으로. 3쪽 고갈.
나 마비?
3.
여기 풀었어.
오케이.
뒤져라. 3번 다이.
오케이.
어, 잠깐만.
4, 4, 4. 4. 뒤에 천적 됐어요.
포획.
뒤쪽으로, 계단 쪽으로 빼세요. 몸 계단 쪽으로 빼.
아이, 개나.
배걸려.
몸 계단 쪽으로 빼세요. 바로 3부.
내가 소부.
우리 2번 쪽 보는 중. 2번 쪽 봐주세요. 2번 쪽. 2번 마비예요.
내 죽는다.
오케이. 앞에 거 1번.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1번부터 천천히 라인 지키면서 하면 돼. 천천히, 천천히.
수폭, 수폭.
네. 1번부터 볼게요, 그러면. 1번 중에 없어.
왜?
1번 중에 없어. 나 암속, 암속.
떴어.
2번 쪽으로 들어오세요. 다 밀었어, 다 밀었어, 다 밀었어. 1번.
포해.
오케이. 앞쪽으로, 앞쪽으로. 나보 필요 없어.
아,
소해.
이거 3은 안 된다. 이거 1번으로 다시 바꿀게요.
내가 소부 중.
네.
응.
앞라인만 보세요. 앞라인 2번, 2번. 뒤쪽으로 오세요. 뒤쪽 계단 쪽으로. 2번 보면서 갈 거예요. 2번. 전부 몇 초 남았노, 임마.
아씨, 딸 오케이.
네. 1번 고. 오케이. 다시 1. 다시 1.
한번 소부 중.
네. 1번 강결 걸어놨어. 1번 강결 걸어놨어. 이제 중앙 쪽으로 내려오세요. 중앙 쪽으로. 3 볼 거예요. 우리 3. 우리 3 볼 거예요. 3 쪽으로. 4번 보자. 4번. 오케이. 이제 쭉 밀고 가요. 2번 버리고 3번 쪽으로 내려갈게요. 3번. 다시 1. 오케이. 버릴게요. 한 배, 한 팔. 1번부터 갈게요. 고. 나 살짝 빠지고.
수폭.
네. 1번부터 고. 1, 3 볼 거예요. 1, 3.
열,
나이스. 1번 잡아뜨려. 안됐다. 우리 이러면은 3으로 바꿀게요. 3으로 바꿀게요. 1, 3으로
이 개새.
바꿀게요.
내가 소부.
마차,
네.
나 떴어.
아,
1, 다시 1. 나 살짝 돌고. 1번부터 다시. 1번부터 다시.
와,
아, 까비. 이거 옆에서 보고 있었는데. 이거 2번 봐주세요. 2번. 나 살짝 돌고. 간결. 2. 2, 4 볼 거예요. 2, 4. 앞에 싸운다. 애들 스킬 좀, 아, 뒤로 좀만 뺄게요. 하트, 하트, 하트. 아우, 스킬 없는데. 1번 정령, 2번 정령. 1, 2부터 갈게요.
수폭.
네. 나 좀만 케어. 1번부터 갈게요. 1번부터 세게 지금. 오케이. 2, 2, 2.
와,
네, 2. 2 전보 들어왔어요. 이거 3번 볼게요. 3번, 4. 바로 4.
4.
나 터진다.
아, 안 돼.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예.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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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4.
아, 뭐,
많다, 많다, 많다.
나 좀만 빠져야겠다.
아,
까비 까비. 우리 어차피 이거 도망도 못 가는 거라서.
깨비, 깨비.
거점 정면이에요. 3번부터 보면서 들어갈게요. 3만 따고 1, 2 볼게요. 3만 따고 1, 2. 2번, 2번부터
맞다.
2, 5, 2, 5. 안쪽으로 좀 들어오세요. 1번부터 다시고. 4 4 간결. 오케이. 하다트 넘어가는 거. 이렇게 5번부터 내려와요, 애들. 5번, 5번 미세요. 5번 미세요. 네. 1번부터 다시고. 1번부터 고, 1번부터 고. 1번 뒤로 빠졌다. 3으로 돌릴게요. 3, 3, 3, 3. 다시 1. 네, 1번 올려요. 1번 충이 없어. 그냥 밀면 돼. 1, 3, 3, 3, 3, 6. 6번.
해목 잡을 때가 있네, 그냥.
네.
오.
1번, 1번, 1번. 마무리.
컷.
오케이. 2, 2, 5 볼 거예요. 2, 5. 2, 5 볼 거예요. 5, 5, 고. 내려갈게요. 6. 아야, 이거 3으로 돌리자. 3으로, 3으로 돌리자. 3. 3쪽 고갈. 3부 끊었어요. 3 세게 밀어주세요. 뒤에 공성 있는 거 일단 신경 쓰지 말고. 일단 3부터 다시 이제 1, 이제 1.
아, 침묵, 침묵. 아, 까비.
어, 간다.
4, 4. 3, 3부 땡긴다. 3, 3, 3부 땡기러 왔다. 3. 바로 보여자. 3 잡아뜨려요. 3쪽 안 되나? 오케이. 3 밀었고 다시 2, 2, 2. 뒤쪽에 애들 오거든요. 1번 정령, 1번 정령. 2번 일단 보고 2번 보고 갈게요. 나 갔다.
아, 잡아졌다. 수복이나 드세요. 씨, 수복. 아, 공성 개새끼야.
도망쳐. 죽으신 분들 키브할게요.